워킹맘, 아이둘, 아이셋, 다둥이맘들 공부시키기 너무 힘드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좋은 컨텐츠를 찾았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일이삼 미니쌤 티비의 김민희입니다. 제가 워킹맘에다가 플러스 아이 셋 엄마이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아, 두 가지를 다 짊어지고 있는. 아, 아이들 공부시키기 너무 힘들어요. 엄마로서. 음, 일단은 아침마다 공부 내주고 오는 것도 너무 어렵고요. 아, 집에 돌아가서 아이들 공부 봐주려고 하다 보면은 첫째 봐주기도 해야 되고 둘째 봐줘야 되고 뭐 동시에 멀티로 봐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느라 누구를 못 봐주기도 하고 오늘은 엄마가 피곤해서 <laughs> 넘기기도 하고 아, 아이들 점점 학습 습관이 좀 불규칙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태블릿 컨텐츠 중에 좀 좋은 게 없나 좀 찾았어요. 어, 제가 전부터 여러 가지 해봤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요. 어, 만족하지 못하고 연장하지 않았어요. 더 좀 좋은 것들을 찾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찾았습니다. 바로 비상교육의 와이즈캠프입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어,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는 어떤 점에 매료되어서 요거를 시작하려고 했는지 네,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매일매일 아이들이 할, 해야 될 학습량을 확인할 수 있어서 아이들 스스로 정해진 시간에 루틴을 만들어서 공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뭐 이런 건 다른 태블릿 컨텐츠에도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없는 것도 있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음, 문제집을 아침마다 못 놓고 오면 저는 그날 하루 종일 찜찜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갔는데 아이들이 하루 종일 신나게 놀았어요. 그러면 아, 더 기분이 좋지 않은 <laughs> 이런 상황을 반복적으로 느끼면서 아, 나는 이런 형태로 아이들 공부시키기는 이렇게 내가 스트레스를 받겠다. 스스로 할 수 있게, 어, 도움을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에 그걸 찾아, 다시 찾았어요. 그래서 요걸로 아이들하고 좀 약속을 지켜서 다시 한번 습관을 제대로 형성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는 레벨 테스트 또는 진단평가를 통해서 아이 실력에 맞는 커리큘럼을 구사할 수 있다는 건데요. 저는 이 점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여기 와이즈캠프에 들어있는 판다 수학이라는 프로그램은 일단 단계가 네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요. 연산, 기본, 발전, 심화. 이 네 단계를 가지고 일단 난이도가 좀 더 세분화되어 있다는 점 너무 좋았고요. 도형도 별도의 학습으로 제공이 돼요. 어, 근데 일단 이 평가를 통해서 실력에 맞게 구성된다는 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문제집 같은 걸로 진행을 하기에는 일일이 그거 다 구비해야 되고, 그쵸? 요거 요거 이렇게 선택해야 되고 상당히 어렵죠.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는 게 아니지만 숨이 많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런 컨텐츠를 편하게 이용을 해서 아이들한테 쉽게 그런 것들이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는 거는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 거기다가 음, 평가를 통해서 그 평가로 인한 성취도를 엄마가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날그날 어떻게 했는지 사실 확인하기 네, 쉽지 않죠. 시간을 내서 해야 되니까. 근데 그런 것도 한눈에 알아보기도 쉽고 그렇게 해서 문제가 제공되고 하는 부분들은 저는 수학에서는 진짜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너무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visual thinking이라고 들어보셨죠? 개념을 글과 그림으로 이렇게 구조화해서 익히는 학습 방법이에요. 어, 마인드맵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셔도 쉽게 이해되실 텐데요. 이런 부분이 학습 기능이 들어있어요. 제가 개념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마인드맵을 해보면 좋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네, 다른 영상에서. 정말 중요한 학습 방법이에요. 문제를 많이 푸는 것보다 개념을 확실하게 내 거를 만드는 과정을 충분히 경험을 하는 게 아이한테는 훨씬 좋은 방법이죠. 개뼈노트라고 하는 건 좀 마인드맵하고 비슷하게 보시면 되고요. 말뼈사전이라고 하는 거는 교과서에 나온 중요 개념들을 글과 그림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개념을 쉽게 다가가고 그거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자기가 이해했는지 나타내보고 하는 것들은 어, 이건 진짜 엄마랑 같이 앉아 있어야 할 수 있는 건데 이런 게 기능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 네 번째 메타인지를 향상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한테 뭐가 뛰어나죠? 우리가 그렇게 수도 없이 메타인지 이야기를 들어봤지만 사실은 정말 메타인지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나, 어떤 식의 학습 방법을 하고 있는지 한번 <laughs> 생각해 보셔야 돼요.
사실 그렇게 하기가 같이 앉아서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지 않는 한 저처럼 워킹맘이고 아이가 여럿인 아, 엄마인 경우에는 너무 어려워요. 아이 한 명 한 명당 그런 부분들을 컨트롤해주고 이야기를 나눠주고 하는 부분들이. 근데 그런 것들이 프로그램 안에 평가나 그다음 자기 혼자 들어가서 학습을 진행해야 된다는 것들을 아이들이 습관이 형성되는 부분이나 아니면 개념들을 구조하는 이런 과정들이 모두 다 메타인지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좋겠더라고요. 네, 저는 정말 혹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어, 저처럼 고학년이고 저학년인 친구인 경우 그러면 두 개 다 해야 돼? 뭐 이런 생각 할 수 있고요. 또는 저는 고학년 지금 첫째가 지금 이제 중등과정 예습을 나가고 있는데 어, 맨날 저한테 뭐 어디 부분 설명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시간이 없으니까 막 못 해주고 넘어갈 때도 있거든요. 와이즈 캠프를 이용하면 비상교육에 있는 중등 프로그램인 수박씨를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너무 좋죠. <laughs> 네, 너무 좋아요. 저는 이거 너무 중요, 저는 저한테 너무 꼭 필요한, <laughs> 네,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둘째가 초등 거를 콘텐츠를 이용해도 첫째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또는 아이가 한 명이에요. 근데 아이가 매해 거기만 머무르지 않잖아요. 학습을 잘해 나가면 조금씩 조금씩 좀 더 예습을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럼 내가 아직 배우지 않은, 아직 학년이 그렇게 도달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도 콘텐츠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죠. 이 수박씨 프로그램에서 있는 수학 프로그램도 Smart Math Solution이라고 해서 맞춤형 문제풀이가 제공돼요. 어, 이런 부분들이 비상교육에 있는 이 태블릿 콘텐츠에서 굉장히 좋은 부분인 것 같은데, 어, 이 Smart Math Solution에는 또 좋은 장점이 있어요. 바로 틀린 유형을 체크하는 부분이 있어요. 아, 제가 오답노트에서 꼭 해야 된다고 강조했던 그거. <laughs> 네. 아이들이 문제를 너무 많이 틀리면 문제를 고치는 것보다 틀린 유형을 알아가고 틀린 이유를 자기 스스로 인지하는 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아, 내가 오늘은 계산 실수를 틀렸어. 어, 나 오늘 문제가 이해가 안 됐어. 이게 다 메타인지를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들인데 이게 기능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야, 저는 어, 일하면서 아이셋 이렇게 하는 거 너무 힘들어서 저는 당장, 네, 당장 <laughs> 시키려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다른 여러 컨텐츠들과 비교하셨을 때 좋은 점이 확 와닿으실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네. 어, 앞으로 아이들이 학교나 학원 여러 교육에 노출되면서 정말 잘해가고 있는지 확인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저도 그래요. 근데 아이들을 조금 더 세세하게 좀 관리할 수 있고 성취도 체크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아이들의 메타인지를 충분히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태블릿 컨텐츠를 이용해서 이 비상교육의 와이즈 캠프를 이용해서 진행을 해보시면 엄마도 편하고 아이들은 공부에 흥미도 느끼면서 또 실력도 향상해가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